안녕하세요, 사무엘입니다. 오늘은 창세기 사십오 장 말씀 묵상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요셉이 이제 베냐민의 그 곡식자루 안에 자신의 은자를 넣어놓고서는 다시 형제들을 자신의 그 궁으로 잡아오게 되죠. 그리고 나서 이제 베냐민을 범인으로 몰고, 그리고 형제들이 어떻게 반응하는지를 이제 보게 됩니다. 그때 유다가 나서서 자신이 대신 노예가 되겠다라고 얘기를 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아마 요셉은 이런 장면을 원했겠죠. 그리고 또는 한편으로는 형들이 어떻게 하는지가 또 궁금했을 거예요. 유다가 자기 동생 베냐민을 보호하면서 자신의 생명보다도 더 소중하게 동생을 보호하는 그 유다의 모습을 보고서는 요셉은 아마 그동안 자기들이, 자기가 느꼈던 어떤 그 서러움, 그러니까 가족들, 형제들로부터 버림받았다고 하는 그런 서러움, 아, 그런 것들은 사실은 자기가 사회적으로 성공을 했어도 가장 소중하고 가까운 사람에게 버림받았다고 하는 그 감정은 사실 작은 것이 아니죠. 예. 그것은 다른 것이 다 성공한다고 해도 그것만큼은 극복하기가 참 어려운 문제일 것입니다. 근데 유다의 행동을 보고서는 요셉은 이 시점에서 자신의 감정을 억누르지 못하고 펑펑 울게 됩니다. 그동안 서러웠던 것들, 그리고 또 변해버린 형들의 모습에 대한 감사, 이런 것들이 복잡한 감정들이 섞이면서 펑펑 이제 울게 되죠. 예, 일 절에 보면은 그 정을 억제하지 못하여 소리질러 모든 사람을 자기에게서 물러가게 하고 그 형제들한테 형님, 제가 요셉입니다. 제가 요셉이에요. 라고 이제 얘기를 하게 되죠. 그리고 그 소리가 얼마나 컸는지 밖에 있는 애굽 사람에게까지 그 소리가 이렇게 들렸다고 적고 있어요. 근데 이제 형들은 이런 요셉의 <laughs> 얘기를 듣고도 뭐 너무 충격을 받고 어안이 벙벙해서 도대체 무슨 말인지를 잘 이제 모르게 됩니다. 어, 부, 분명히 무슨 말인지는 알지만 그게 와닿지가 않는 거예요. 그러면서 요셉은 어, 아버지가 살아계시냐 라고 이제 묻고, 그리고 나에게 가까이 와서 어, 나를 만져보라. 어? 내가 바로 당신이 판 바로 그 동생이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근데 이제 이 장면에서 가장 핵심적인 이제 문장이 있어요. 그것은 뭐냐면은 이 요셉이 형들이 자기를 팔았잖아요. 형들이 자기를 시기 질투하고 미워해서 자기를 팔았잖아요. 그래서 자기가 그토록 그렇게 고생을 했잖아요. 근데 그러한 모든 자신의 인생, 그리고 형들이 했던 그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 이루어진 것이라고 이제 고백을 하는 장면입니다. 뭐라고 하냐면은 하나님이, 오 절 말씀인데요. 하나님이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또 두 번째로는 어, 팔 절이죠. 그런즉 나를 이리로 보낸 이는 당신들이 아니요 하나님이시라 라고 얘기를 합니다. 요셉은 앞으로 이제 기근이 한 오 년 동안 더 있을 거고, 그래서 아버지를 데리고 이 애굽으로 내려와서 같이 살자고, 내가 돌보겠다고 그 얘기를 이제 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그 소식을 이제 애굽의 바로 왕이 듣게 됩니다. 그리고 바로 왕이 너무나도 기뻐하면서 이 형제들한테 그냥 곡식과 옷과 뭐 귀한 것들을 가득 수레에 담아서 보내고 유대에 있는 남은 가족들까지 싹 데리고 오라고 그렇게 이제 명령을 내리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형제, 형들은 뭐 그제서야 이제 자기 요셉이 어떤 사람인지를 이제 알게 되고, 그리고서는 이제 서로가 엉엉 목 놓아 울게 되죠. 그게 십사 절인데요. 자기 아우 베냐민의 목을 안고 우니 베냐민도 요셉의 목을 안고 우니라. 요셉이 또 다른 형들과 입맞추며 안고 우니 형들이 그제서야 요셉과 말하니라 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이제 드디어 형제들 간의 죄책감과 또 증오심, 미움 이런 것들이 일순간에 사라지고 평화와 화해, 샬롬이 이루어지는 그 아름다운 장면이 이제 십사 절입니다. 요셉과 이런 시간을 보낸 형들은 바로 왕이 챙겨준 각종 좋은 것들을 갖고서 이제 아버지에게로 돌아가게 되죠. 그리고 애굽에서 가나안으로 올라온 이 형제들은 아버지 야곱에게 이 모든 사실을 얘기합니다. 처음에는 아버지도 안 믿었어요. 왜냐면은 동, 요셉이 그렇게 죽었다고 오랜 세월 동안 믿고 그렇게 그리워하며 살았는데 갑자기 막 요셉이 총리가 됐다니까는 뭐 제가 생각해도 믿기가 좀 어렵겠죠. 그리고서는 밖에 나와서 그 수레에 가득 들어, 실, 실, 실어 있는 그 물건들을 보고서야 드디어 이제 요셉이 살아있구나라는 것을 이제 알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이십팔 절인데요. 이십, 이스라엘이 이르되 족하다. 내 아들 요셉이 지금까지 살아있으니 내가 죽기 전에 가서 그를 보리라 하니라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중간에 읽으면서 좀 재밌는 건 뭐냐면은 이십사 장 이십사 절인데요. 요셉이 그 갖가지 보물, 그 좋은 것들을 수레에 실어서 아버지에게로 보내면서 뭐라고 하냐면은 다, 이르되 당신들은 길에서 다투지 말라 하였더라. <laughs> 나는 이게 뭐 이제 과거의 생각을 하면서 형들한테 얘기도 했겠지만 아마 그 같이 요셉하고 있는 동안에도 뭐 이런 모습을 많이 이제 보여줬던 것 같아요. 예? 다투지 말라, 어, 이런 얘기를 또 좀 하고 합니다. 자, 오늘의 묵상 포인트는 역시 아, 팔 절입니다. 팔 절. 예. 그런즉 나를 이리로 보낸 이는 당신들이 아니요 하나님이시라 라는 것이죠. 물론 여러분, 아까도 얘기한 것처럼 형제들이 요셉을 버렸어요. 형제들이 팔았고 요셉은 또 그 형제들 때문에 애굽까지 와서 그 고생을 하게 된 것이죠. 하지만은 어, 인생은 이제 해석의 또 문제라는 것이죠. 자기 인생에게 벌어지는 고통과 슬픔들을 어떻게 해석하느냐. 그리고 그 상황 속에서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시고 하나님이 나를 도우시는가에 대한 믿음이 있느냐. 그것이 있는 사람에게는 모든 상황이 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이겠지만 그런 믿음이 없는 자에게는 그 어떤 경우도 다 원인과 결과의 결과이고 또 자기의 책임, 책임이거나 다른 사람의 탓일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하지만 이 요셉은 어떤 고난과 어려움 속에서도 하나님이 자기를 인도하시고 자기를 구원하신다, 그리고 나와 동행하신다라고 하는 믿음을 갖고서 하나님 앞에서 말씀대로 살아왔던 것이죠. 그리고 그 믿음이 그를 온전한 삶으로 인도하였다는 것입니다. 뭐 여기서 많은 사람들이 애굽이 초, 아니 요셉이 총리가 된 거에 굉장히 주목을 많이 해요. 총리, 그러면 우리도 그렇게 하나님을 믿으면 총리가 되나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laughs> 그럴 수도 있습니다. 물론 애굽도 없고 총리도 없지만 뭔가 더 그럴듯한 일이 나한테 벌어질까요? 그거는 뭐 제가 모르죠. 그건 하나님의 계획이니까. 아마 각자 모든 친구에게 있는 하나님의 계획은 다 다르잖아요. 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요셉이 애굽의 총리를 바라고서 그렇게 행동하지 않았다는 것이죠. 요셉은 하나님 앞에서 옳은 것이 무엇인지를 생각하고 그저 그대로 행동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자기를 늘 지켜주실 거라고 그렇게 믿었다는 사실이죠. 총리가 되려고 그렇게 했다는 것이 아니에요. 그렇다면 우리도 우리가 원하는 무언가를 얻기 위해서 하나님을 섬기, 섬겨서는 안 되겠죠. 내가 뭐 어떤 무언가를 잘 되려고, 뭐 좋은 대학 가려고, 뭐 부자가 되려고, 하나님이 요렇게 요렇게 하면은 부자 된다, 뭐가 잘 된다, 이런 식은 우상을 섬기는 논리와 같은 것입니다. 예. 하지만 요셉은 하나님을 우상으로 섬기지 않았고요. 자기 욕망의 수단으로 삼지 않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옳은 길을 따라서 그저 묵묵히 한 발 한 발 내디, 내딛었다는 것이 오늘의 묵상 포인트입니다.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세요? 어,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말씀이 옳기 때문에 그래서 그것을 그냥 따르고 있나요? 그리고 언제나 우리를 인도하실 걸 믿나요? 오늘 하루 묵상해 보시면서 우리와 늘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